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꽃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제가 오늘은 급하게 <laughs> 모나리자 바이스 야이 지금 꽃 두 번째 피운 거예요. 어, 겨울에 저온 처리가 잘 되고 나면은 여기저기 꽃볼을 물고 있다가 한번 피우고 두 번째 또 어디선가 이렇게 꽃볼이 올라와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줍니다. 모나리자 바이스 이렇게 주먹만큼 한 개씩 꽃이 좀 커요. 크면서 한 네 개, 다섯 송이 이렇게 붙어가지고 주먹만큼 더 크게 피우거든요. 두 번째 꽃은 그렇게 많이 막 크지는 않아요. 근데 첫 번째 꽃은 정말 예쁘죠. 그렇게 열심히 피워주고 또 피워주고 하다 보니 밑에 잎이 조금 초라해 보이기도 합니다. 근데 저는 이제 어, 이 아이 사실은 작년 올 봄에 작년에 올 봄에 작년에 하나 이렇게 모나리자 바이스 이렇게 데리고 왔다가 겨울에 작년에 데리고 왔다가 겨울에 모체가 좀 찬바람을 맞고 그냥 가버렸어요. 그런데 이 아이들 지금 삼목이로 남아있는 아이인데 또 <laughs> 저희 구독자님께서 내 채팅을 하다가 모나리자 바이스 이거 너무 갖고 싶어 하셔가지고 저희 집에 오셨더랬어요. 가까운 데 사시니까. 근데 요렇게 외목대 만들어진 거 지금 삽목해 놓고 이렇게 세 개밖에 없었거든요. 요렇게 외목대 만들어진 거 요걸 갖고 싶어 가지고 너무 갖고 싶어 하셔가지고 제가 하나 분양을 해 드렸습니다. 제가 요렇게 한 음, 한 서너 개 정도 제가 외목대를 만들 예정이었거든요. 외목대 만들어 가지고 내년쯤 되면은, 내년 봄쯤 되면은 정말 너무 멋진 그런 외목대 꽃을 피우게 하기 위하여 <laughs> 만들고 있는 중인데 할 수 없이 하나 드리고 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 어, 지금 어떻게 얘만 또 불러서 뭐 그러기도 하고 이래서 제가 요 아이를 삽목해 가지고 이렇게 세 개가 심겨져 있어요. 하나 좀 너무 가녀리고 요 하나는 또 잎이 너무 이렇고 요 하나 정도 요거는 목대가 조금 굵고 요거는 좀 제대로 외목대 만들어질 것 같고 이래서 그냥 요 세 개 다 분리를 시켜 가지고 외목대로 만들고 일단 꽃대 따버리고 그리고 이 잎을 좀 제대로 살 수 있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제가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작은 화분에다가 세 개를 분리를 시켜 가지고 어, 요렇게라도 외목대가 만들어져야 나중에 예쁜 모양 그리고 아주 동그랗게 큰 모양의 꽃이 탄생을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이 모나리자 바이스 이 아이들 오늘 꽃을 오늘로 이 예쁜 꽃 오늘로 마저 다 보고 꽃대 따주고 하려고 합니다. 정말 이 정도에서 꽃대 따기 참 아깝거든요. 꽃이 얼마나 예쁘게 피어 있고 요 아이들 시들어가고 있지만은 지금 또 이렇게 피워줄 아이도 있고 하는데 지금 요 요 몸통 더 예쁘게 그리고 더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제가 꽃을 그만 보고 꽃대 따기로 작정을 했습니다. 모나리자 바이스 이렇게 된 데는 지금 삽목이로 남아있는 야들밖에 없어가지고 <laughs> 혹시 어, 건강하지 못할까 싶어서 먼저 꽃대를 싹 따고 지금 요 아이는 세 개 하나씩 작은 화분에다가 분리시켜서 그렇게 살아가게 해줄 모양입니다. 지금 이 더운 여름에 이 잘못 만지면은 또 장마도 왔다 갔다 하고 이럴 때에 어, 무를 수도 있고 하는데 리갈계통 아이들은 잘 그러지는 않아요. 그래도 햇빛 나고 좋은 날 며칠 이게 쨍쨍할 때 해가지고 시원한 곳에 바람 잘 통하는 곳에 놔두면 됩니다. 너무 직강 받지 않게 해주시고요. 그래서 또 꽃대를 자르기 위해서 제가 알코올을 묻혀서 가위 소독을 할 거예요. 항상 특히나 이 여름에는 뭐 겨울이라도 항상 이렇게 꽃대 자르거나 가지치기를 할 때는 꼭 이렇게 가위 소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음, 무름병 같은 게 약간의 상처나 또 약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바이러스 때문에 무름병 같은 게 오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아이는 그냥 꽃대만 따고 여기다가 복토만 해줄 거예요. 음, 봄에 이렇게 삽목이로 외목대 모양을 갖추고 이렇게 자란 아이기 때문에 요 녀석은 혼자서 이렇게 예쁘게 커주고 있으니까 꽃대만 따고 위에 걷어내고 살짝 보토만 해줘서 좀 크게 할 겁니다. 좀 더 건강하게 왕성하게 외목대로 예쁘게 크게 하기 위해서 어, 꽃을 한참 봤어요. <laughs> 아깝지만은 이렇게 따주고 이, 여기서 아주 건강하게 예쁜 외목대 모양을 잡아갈 수 있도록 해줄 것입니다. 그러면 또 요건 이렇게 놔두고 요 아이들은 제가 화분을 할 거예요. 헐어서 하나씩 지금 심어주려고 여기다가 준비를 해 놨습니다. 그럼 화분을 한번 헐어 보도록 할게요. 삽목이로 세 녀석이 여기에 나란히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헐어서 좀 더 작은 곳에다가 하나씩 해가지고 잘 키워볼 예정입니다. 세 개가 됐죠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이건 역시 꽃대를 다 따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독되었던 가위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꽃대를 이렇게 꽃볼 있는 것까지 다 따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해서 요 아이, 요 녀석처럼 외목대로 키울 겁니다.
자, 요건 조금 더 외목대 모양을 잘 갖추고 있죠. 삽목이었어요. 삽목이들이 삽목으로 외목대를 만들면은 정말 예쁘게 외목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삽목 해가지고 기다리는 시간은 있지만은 이렇게 또 <laughs> 재밌게 만들어서 또 그렇게 완성해내는 것도 또 성취감도 있고 너무 좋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또 외목대 만들면 되겠죠. 자, 이 아이 역시 왜소하지만은 작은 삽목이라고 생각하면은 또 충분히 잘 살아줄 여력을 가지고 있거든요. 일단은 꽃으로 가는 에너지를 그냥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꽃대를 다 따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씩 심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된 상태에서 제가 상토를 준비해 놓고 있었어요. 자, 이 상토에다가 제가 계란 껍질만 좀 섞어 줍니다. 상토에 영양가, 영양가가 있기 때문에 꼭히 이런저런 영양제를 지금은 처음 분갈이 할 때는 쓰지 않아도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은 커피컵 <laughs> 커피컵 화분에다가 심어서 좀 키워서 다시 어, 제대로 클 수 있는 화분으로 옮겨갈 것입니다. 이 여름에는 좀 시원한 곳에서 잘 물 관리만 잘 되면은 그래도 지금 저 정도 크고 나면은 잘 안 녹아요. 이게 무름병 같은 건 살살 녹아가 없어지죠. 자, 이렇게 제가 여기 커피컵 밑에다가 물구멍을 한 두 군데 세 군데 이렇게 물구멍을 가위질로 이렇게 이렇게 물구멍을 냈습니다. 그리고 돌 대신에 스티로폼을 좀 잘게 부셔서 이렇게 넣었어요. 그럼 여기다가 흙을 이렇게 좀 갈 넣고, 그리고 자, 요 큰 아이부터 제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할게요. 꽤 커요, 얘는. 자, 이렇게 해서, 아, 얘가 좀 살기에는 조금 작은 컵, 커피컵이 좀 작은 것 같아도 여기서 여름을 잘 나게, 너무 큰 데다 해 놓으면은 <laughs> 가습도 위험하고 또 밑으로 뿌리를 자꾸 뿌리 내리는데 힘쓰다 보면은 위로 왕성하게 자라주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요 정도에서 해주면은 좋아요. 자, 그럼 제가 다 세 개 다 심어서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나란히 세 개로 심어줬어요. 저, 저, 저기 있는 요 아이처럼 좀 예쁜 애목대가 되어주기를 바라면서 <laughs> 잘 자라다오 꽃대도 따주고 했으니, 그래서, 그래서 예쁜 애목대로 잘 크다오. 내년에, 내년 봄에는 정말 아주 흰 꽃을 왕성하게 위로 피워주는 예쁜 애목대가 되어다오 하면서 제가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. 분갈이 할 때나 삽목할 때 물 주는 게 너무 중요하다고 항상 제가 늘 이야기합니다. 물을 살살살살 이렇게 조금 줘서 상토가 쫙 깔아지면서 내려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그리고 이렇게 꼭꼭 눌러 가지고 이렇게 반듯하게 세워줍니다. 그리고 또 물을 더 줘서, 자, 밑으로 줄줄줄줄 이렇게 내려가게 이렇게 물을 줘서, 어, 지금 이렇게 잎을 보면은 좀 영양도 부족한 것 같고 삽목된 상태로 한 포트에 한 화분에, 조그만 화분에 세 녀석이 들어있다가 보니 약간 영양이 부족하나 싶을 정도로 잎이 약간 노래지고 이랬어요. 그러면 이렇게 새로 갈아, 새로 새 상토를 해줘 가지고 물 넉넉하게 줘서 또, 어, 직광은 피해 주시고, 그리고 햇빛이 어느 정도 이게 거쳐서 들어오는 그런 곳에, 그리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, 그리고 이, 이 겉흙이, 여기가 이 아이들 물을 좋아합니다. 이 겉흙이 말랐다 싶을 때는 물을 항상 촉촉하게 주면서 좀 시원한 곳에 그렇게 놔두면 이 아이들은 더위도 추위도 잘 견디는 편이에요. 리갈계통은 그렇게 놔뒀다가 잘 커주게 잘 관리해주고, 가을에 이제 조금 마땅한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면서, 분갈이 해주고 또 한 달 정도 있다가 영양제를 좀 주고 그렇게 해주면 왕성하게 정말 잘 자라줘서 내년 보면은 너무나 예쁜, <laughs> 야, 이건 너무 예쁘죠? 따놓고도 내가 안타까워요. 이런 예쁜 꽃을 외목대로 아주 예쁘게 피워주기를 바라봅니다. 그렇게 예쁜 꽃 많이 널리셔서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